꼼장어. 우리 호랑이 형님, <laughs> 호랑이 형님 꼼장어. 한 번에 다 넣으면 되나, 형님?
아니, 한 번 더 하면 안 돼.
다 넣으면 안 되죠.
그러면 다 감당 못 해.
물기만 가시면 되지, 형님.
그래가지고 또
아, 맛있는 냄새가 벌써 난다.
한번 해야 되는데.
뭐 이거 빠져나오잖아. 꼼장어, 꼼장어.
김도 싸먹고.
이거 가장 좋아요, 형님.
알았어.
완전 맛있어.
너?
안 먹네? 어? 이거 술안주야.
여자들 더 좋아해?
예.
디글디글 하다가 얼른 또 사이드 빼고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파지. 아니야.
한 번 익힌 거죠?
그렇지. 한번 저기서 익히는데 그래도 이게 물기가 있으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예. 예, 그러니까 형님. 그 정도 형님?
살이. 그 기질이 다 있잖아.
예.
아니, 말만 한 것이 아니고 나는 여기를 요번에 다 조금 또 내가 좀 실망한 게 있어가지고 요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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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단계 사업을 마무리 그래서 나는 이 전주한 연연이 안 해서 그리고 또 나 하도 이분이 또 그러길래 다 오라고 했어요.
오돌뼈.
그래서 이경선생님 제가 이제 다 스스로가 다 지원을
이제 좀 조금 이제 나아지면 다시 빨리.
진짜 맛있다. 응?
거예요.
네, 500만 원 다 공개를 머리부터 토시하는 거 다 있어.
오돌뼈. 형수님, 환타 파인 하나만 주십시오. 환타 파인 하나만 주십시오.
맞다, 맞다, 참.
아유, 좋습니다.
맞다,
형님 한 잔 드시겠습니까?
아,
아, 역시, <laughs> 역시, 역시.
운전만 아니면 나 벌써 내가 막걸 먹었지, 운전.
다 익었죠, 이거 형님?
아, 이거 뭐, 이 정도면 뭐.
이거죠, 형님? 이거 이번엔 똥집.
이거 진짜 다 드릴까?
예.
이거 우리가 만든 된장 이거 막장도 찍어 먹어. 이거 맛있어.
어떻게 만나게 또 굉장히.
막장 찍어 먹으면.
그래서 저도 항상 우리 이경영 의원님하고 저한테는 진짜 저의 뭐라 그러더라? 이렇게 관심을 안 주십니까? 내가 그런다니까. 나한테 말하는 게 아니고 거예요. 그래서 그때 그랬는데 아니 나도 그 흙 만들기로 바쁘고 사실은 거기서 이거 앞치마 입으세요 그랬어요. 거기서. 아니 그리고 나는 그거 지인지동하게 뭘 얼마나 뭐 싫은 소리하고 뭘 왕구가 너 무섭댄다 그 얘기하니까 내가 아 정말
시끄럽고 저기 뭐냐면
꼼장어, 똥집, 오돌뼈, 술 안주를 술을 안 먹고 세 가지를 다 먹었네. 주먹밥하고. 여기 꼬끼오, 시흥 꼬끼오에 와서 한번 술 안주 한번 드셔보십시오. 마무리는 판타, 파인. 아, 맛있게 먹었다.